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NPC-1000 통신 설정에 대한 가이드 영상입니다. 통신은 전화선, 이더넷, 와이파이 중에서 한 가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전화선 설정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초기 화면에서 0번 통신 설정 버튼을 누르세요. 1번 전화선을 선택하세요. 세부 옵션은 대부분의 경우 변경할 필요가 없고 종료키를 눌러서 초기 화면으로 돌아갑니다. 테스트 거래를 진행합니다. 거래가 완료되었습니다. 다음은 이더넷 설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초기 화면에서 0번 통신 설정 버튼을 누르세요. 2번 이더넷을 선택하세요. 1번 TCP/IP 설정을 선택하세요. 자동 IP와 고정 IP 중 적절한 옵션을 선택하세요. 대부분의 경우 자동 IP를 선택합니다. TCP/IP 확인은 설정한 IP 주소를 확인할 때 사용합니다. 전화선 자동 접속은 이더넷 접속이 실패했을 경우 전화선으로 전환하여 거래하는 기능입니다. 종료키를 눌러서 초기 화면으로 돌아갑니다. 테스트 거래를 진행합니다. 거래가 완료되었습니다. 다음은 와이파이 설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와이파이 통신을 사용하려면 와이파이 USB 무선랜 카드가 필요합니다. 지원 가능한 와이파이 무선랜 카드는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세 가지 모델을 지원합니다. 와이파이 무선랜 카드를 단말기 왼쪽 하단에 삽입해주세요. 초기 화면에서 0번 통신 설정 버튼을 누르세요. 3번 와이파이를 선택하세요. TCP/IP 설정 선택 후 공유기 검색을 선택하세요. 공유기를 검색하는 동안 잠시 기다려주세요. 화면에 보이는 목록에서 접속할 공유기를 선택해주세요. 공유기 비밀번호를 입력해주세요.
공유기 접속이 완료되었습니다. 자동 IP와 고정 IP 중 적절한 옵션을 선택하세요. 대부분의 경우 자동 IP를 선택합니다. 종료키를 눌러서 초기 화면으로 돌아갑니다. 테스트 거래를 진행합니다. 거래가 완료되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